안녕하세요. 더스키니의원 김지서 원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체형 성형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지방흡입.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지방흡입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은 이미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고, 오늘은 특별히 더스키니의원에서는 지방흡입 상담 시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고 있는지, 본원에서 수술을 하게 된다면 어떤 과정과 경과를 거치게 되는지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간단한 설문지를 작성한 후에 환복을 하고 인바디 검사와 전신 촬영을 하게 됩니다. 이 중에서도 전신 사진 촬영을 항상 강조를 하는데요. 이유는 지방흡입은 체중 감량을 위한 수술이 아니며 운동이나 체중 감량으로도 해결되지 않는 체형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전신 사진을 통한 체형 분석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과 본인의 전신 사진을 직접 보면서 상담을 하다 보면 생각보다 본인의 체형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자주 받게 됩니다. 같은 체중이어도 체형이 다들 다르잖아요. 그렇듯 본인의 체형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한다면 지금 내가 고민하고 있는 지방흡입이 과연 나에게 알맞은 수술인지, 혹은 이 시술을 했을 때 과연 내 몸은 예뻐질 수 있는지에 대한 이해가 생기기 때문에 상담 과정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상담 과정을 통해서 추천해드리는 부위와 또 그 부위마다 추천해드리는 시술, 수술들의 리스트가 작성이 됩니다. 수술 전 주의사항의 기본적인 내용들은 환자분들께 발송이 되며, 그 중에서도 특히 금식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마취 과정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안내문에 나오는 내용대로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일날 내원하시게 되면 수술 전에 디자인을 하게 되는데요. 디자인은 수술 결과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부위에서 뺄지, 어느 정도의 양을 뺄지, 또 어떤 모양으로 뺄지에 대한 이런 디테일을 결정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디자인이 끝나면 수술방으로 이동하여 shaving과 소독 등의 마취 준비 과정을 거친 후에 수면 마취를 진행하게 됩니다. 수술방에는 CCTV가 상시 가동 중이며 산소포화도, 호흡, 혈압, 맥박 등 생체 징후를 지속적으로 관찰하며 안전하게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술 부위는 팔, 부유방, 뒷날개, 등, 복부, 옆구리, 러브핸들, 치골, 허벅지, 무릎 안쪽, 무릎 앞쪽 이렇게 구분되며, 참고로 종아리는 지방흡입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수술 시간은 부위당 60분에서 90분 정도 진행하게 됩니다. 절개 부위는 어느 부위를 지방흡입을 진행을 하더라도 비키니를 입었을 때 노출이 되지 않도록 겨드랑이, 음모, 꼬리뼈 세 부위 안에서 진행이 되며 0.3cm 정도의 크기로 수술 후에 두 바늘 정도 꼬매게 됩니다. 수술이 끝나면 회복실로 이동하여 평균 한 3시간 정도의 회복 시간을 갖게 되는데요. 주기적으로 혈압과 환자의 컨디션을 체크하고 있으며 CCTV를 통해 이중 모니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퇴원 시에 소염제와 항생제 처방이 나가며 이는 통증과 염증을 예방하기 위한 목적이니 용법대로 꼭 챙겨서 복용하시길 바랍니다. 수술 당일에는 절대적인 안정을 취할 것을 권해드리고 다음날부터는 출퇴근 같은 가벼운 일상생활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또한 수술 후에 몸속에 남아있는 잔해물의 배출을 위해 물을 많이 마시고 소변을 자주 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후에 압박복은 착용하고 있지 않으며 복부의 경우에는 가벼운 복대 정도, 그 다음에 허벅지의 경우에는 얇은 재질의 거들 형태의 속옷을 입게 됩니다. 수술 다음날 소독을 위해 내원하게 되며 수술 후 10일차 전후로 실밥 제거가 이루어집니다. 수술 후에 4차례의 후관리가 진행되며 대략 30일 정도의 경과 사진을 찍고 다시 진료를 보게 됩니다. 개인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통증과 붓기는 한 3일차 정도까지는 지속되다 4일차부터 차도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2, 3주 정도가 지나게 되면 통증, 붓기, 멍 같은 이런 수술 후에 생기는 불편감들은 대부분 사라지게 됩니다. 또한 수술 후에 뭉침 현상은 3개월 정도에 걸쳐 서서히 풀리게 되며 수술 후에 피부 감각이 약간 무딘 이런 현상들도 1년 안에 대부분 다 돌아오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절개 부위는 기본적으로 노출이 적은 곳으로 진행을 하고 있지만 흉터나 착색은 수술 후에 어떻게 관리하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상처 관리를 위한 안내문이 나가고 있으며 흉터 연고를 포함한 상처를 위한 드레싱 키트를 제공하고 있으니 안내문에 따라 상처 관리를 잘 해주시면 1년 정도 후에는 흉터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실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더스키니의원에서 지방흡입을 고려 중이신 분들에게 사전 정보를 드리고자 하는 용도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병원을 선택함에 있어 참고해야 할 사항들이라고 생각하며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지서 원장이었고요. 오늘도 내일도 더 스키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